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보성 율포 솔밭 해수욕장입니다. 보성 율포 해수욕장은 수령이 오십 년 된 솔숲으로 불리며 천구백구십일 년 국민관광지로 지정되어 이 일대를 율포관광단지라 부르고 있습니다. 광주시청 오십 분 거리에 있으며 보성 녹차밭 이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대한민국 테마여행 십 선 중 남도 바닷길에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. 아이들은 갯벌의 자연생물도 관찰하고 모래놀이도 하는데 굉장히 평화로운 느낌이었어요. 테이크아웃 커피 한잔하며 해변을 거닐고 있습니다. 가볍게 발을 담그는 게 참 힐링이 됩니다. 한쪽의 화장실도 청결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. 여행이나 캠핑 오는 사람들을 잘 배려했다고 느껴집니다. 요즘은 캠핑 장비가 좋아져서 겉에서 보기에는 크고 멋진 텐트들이 많았습니다. 인근에 식당가와 커피숍도 있어서 편의성은 걱정이 없습니다. 바닷가의 낭만도 느끼고 캠핑도 즐기고 싶다면 율포 솔밭 해수욕장을 추천합니다.